이상한 집이 있다고 제보가 들어서 그 집에 갔대요. 그래서 다 카메라를 켜놓고서는 그 집 앞 문을 두드렸대요. 똑똑 하면서 거기 누구 계세요? 그러니까 아무 소리도 안 들렸대요. 그래서 똑똑 지금 뭐 하고 계세요? 이랬는데 아무 소리가 안 들렸대요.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똑똑 해서 저희 갈게요 이러고서 이렇게 말했는데도 아무 소리가 안 들리고 아무 기척도 안 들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제작진이 아 가야겠다 하다가 그냥 그 집 앞에 카메라를 설치해놓고 갔대요. 그래가지고 제작진이 그 카메라를 또 회수해서 다시 돌려보는데 똑똑 누구 계세요? 하니까 정말 희미한 저 여기 있어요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
헐, 대박. 폐가에서?
어, 그 카메라에서만 들리는 거야. 그때는 안 들렸는데. 그래서 똑똑 지금 뭐 하고 계세요? 그러니까 저 부엌에서 칼 갈고 있어요. 이런 칼 갈고 있다고.
싫어?
그런 소리 몰라.
싫어?
그런 소리가 들린 거예요. 그래서 제작진 똑똑 저희 갈게요. 그러니까 갑자기 가지마!
아, 이거 내가 더 깜짝 놀랐어.
놀랐어요, 여러분?
여러분 지금 폰 줍고 있죠?
아유, 무서워.
나.